한편 이재명 정부가 유일하게 유임한 송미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을 둘러싸고 잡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마저도 송 장관의 사퇴를 요구하고 있는데요. 농업 분야 전북 현안 추진에 불똥이 튀지는 않을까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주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농업 사법을 농업을 망치는 농망법이라고 말하고 재의요구권, 거부권 행사를 요청한 송미령 농식품부 장관. 이재명 정부에서 장관 자리를 지키게 되자 농민단체를 중심으로 크게 반발했습니다. 앞서 농망법 발언에 대해 사과한 송 장관은 오늘 당정협의회에서 현재 쟁점이 되고 있는 농업 사법뿐 아니라 모든 정책과 법안을 새 정부 국정 철학에 맞게 현장 요구를 수용하겠다고 거듭 밝혔습니다.
논의를 통해서 의원님들이 추가적으로 지적해 주시는 사항이 있으면 보완을 하고 법안을 구체, 구체화해서 추가로 계속 상의 드리도록 하겠다라는.
이미 농민단체 등은 농업 사법 추진 여부와 관계없이 송 장관의 유임을 즉각 철회하라고 새 정부에 요구했고, 국민의힘도 송 장관의 사퇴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전북도는 송 장관의 유임을 예상하지 못했다면서도 지역에서 요구해온 농업 현안의 차질 없는 추진과 농촌 기본소득 사업의 정부 지원 등의 성과를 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한우라든지 쌀값 안정 차원에서 어, 농업 사법에 대해서 조속히 통과되기를 좀 바라고 있고, 이제 새로운 어떤 정책 기조에 맞춰서 정부 부처도 대응해 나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농민들의 반발을 사고 있는 송 장관의 유임이 정쟁으로 비화할 조짐까지 보이면서 농업 분야 지역 현안 추진에 불똥이 튀지는 않을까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 News 한주연입니다.